만족도가 무려 백 퍼센트인데요. 시간이 지나도 촉촉함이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. 완전 대박 예감이고요. 이 로션 하나면 다! 안녕하세요, 달콜부부입니다. 요즘 가장 많이 하는 피부 고민 있지 않으세요? 아마 많은 분들이 건조함을 첫 번째로 꼽으실 것 같은데요. 특히 저는 이 바디, 바디 피부의 건조함 때문에 이 시기면 늘 걱정을 하곤 해요. 그래서 아이소이가 이 건조한 계절 제대로 촉촉함을 보여드리겠다 작정하고 새로운 제품을 출시했습니다. 바로 시카고 비건 패밀리 로션인데요. 어떤 피부라도 이 로션 하나면 다 케어가 가능하다는 의미로 만능 로션이라는 애칭까지 붙었다고 해요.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로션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. 성분을 먼저 볼게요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히알루론산, 세라마이드, 판테놀입니다. 이 성분들 이름만 딱 봐도 보습 끝판왕 성분들이잖아요. 히알루론산으로 수분을 완전 두껍게 딱 채워주고, 세라마이드 성분이 깊은 보습부터 영양까지, 마지막에 판테놀이 피부 장벽부터 진정까지, 이렇게 삼중으로 수분을 쏙쏙쏙 채워주는 거죠. 제품 사용 후에 각질층의 수분 함량이 높아진 거 보이시죠? 그리고 더 중요한 결과는 바로 이겁니다. 경피 수분 손실량 감소. 즉, 이 만능 로션이 건강한 수분을 채워주고 날아가는 수분은 지켜준다는 거죠. 실제로 이 시카고 만능 로션을 사용하신 분들의 만족도가 무려 백 퍼센트인데요. 깊은 보습감이 오래 유지되면서 끈적임 없이 민감 피부 진정에도 많은 도움을 받으셨다고 합니다. 저도 아이랑 남편이랑 함께 이 로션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바를 때만 촉촉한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촉촉함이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. 너무 끈적이지 않는 보습 로션을 찾으시는 분들, 그리고 저처럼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바디 로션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시카고 만능 로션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 만능 로션의 또 하나의 매력 포인트, 바로 비건 인증인데요. 요즘 저 역시도 아이를 키우다 보니 자연스럽게 비건 제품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는데요. 비건 인증을 받은 식물 유래 성분이라는 것도 안심이지만 무엇보다 저 스스로가 의미 있는 소비를 하고 있다, 이런 생각이 들게 하거든요. 이번에 출시된 시카고 만능 로션은 국내 비건 인증기관 일 호인 한국 비건 인증원에서 엄격한 인증을 모두 마쳤다고 합니다. 동물의 생명도 보호하고 내 피부도 안심 성분들로 더 소중하게 지키는 일석이조의 효과라고 할 수 있겠죠? 비건 라이프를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시카고 비건 만능 로션으로 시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저와 함께 시카고 비건 패밀리 로션 같이 보셨는데요. 평소에 아이소이를 아끼고 또 즐겨 쓰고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신제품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참 설레더라고요. 특히 저는 아이랑 함께 써도 된다는 점에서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. 온 가족이 함께 쓸 수 있는 제품 척척 만들어주시니 저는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.
올 겨울엔 이 시카고 만능 로션으로 한껏 예민하고 건조한 피부를 수분으로 쏙쏙쏙 감싸주자고요. 지금까지 시카고 만능 로션과 함께한 달꿀부부였습니다. 안녕!